이어폰 안 꼈다.
아, 깜짝이야. 아유, 대체, 씨.
이 언니 진짜 씨.
아,
<laughs> 소리 안 들린다며 볼리 언니 씨야.
아우,
나는 그 땅콩 언니 아이 깜짝이야 이 소리에 더 놀. 나는 부시는 소리 별로 안 크거든.
아우. 아우, 난 부시는 소리가 너무 커. 난 왜 이렇게 무서워. 나 저 부시는 게.
오, 술 있어.
그래, 술.
신규.
응, 오케이.
하드야?
이제 하드 서바이벌 정도는 가야지.
그렇지.
<laughs>
어. 흑인이네. 흑인이네. 아, 또 팽팽 돌아가네. 오랜만에 하면 이렇게 팽팽 돌아가더라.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어, 나도. 이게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거야. 원래 이런
적응이 안 돼서.
원래 이렇게 했었는데 우리가 모르는, 뭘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나?
안 바꿨어, 그럼?
이렇게 막, 어우, 감도가 이렇게 좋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좋았다고 난리야?
아유.
아, 이 존잘러 누구야? 아이,
누구?
나야?
나니? 야, 니네 쌍둥이야.
나 흑인이야?
어, 니네 쌍둥이야.
어.
세상에.
둘이 서로 얼굴을 마주 봐봐. 골 때릴 거요. 자, 일단 여기가 어딘지 보고.
아, 이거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어딘지 보고를 떠나서 나무 집부터 지어놔야 되겠네.
어우, 감도 너무 빠른데? 원래 이런 건가? 그래, 내가 만진 게 없겠지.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숲에 온 것 같네.
와.
<laughs>
야, 여기 비행기 옆에 요 나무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
얘네 집 근처네.
아, 그래?
아,
어, 집 딱 지어지긴 하는데. 왜?
바로 옆에 집이네?
응.
근처 수준이 아닌데, 이 정도면은?
바로 앞이야.
그냥 이웃집이네. <laughs>
근데 여기 천을 많이 구할 수 있잖아.
가만 있어봐.
저는 여기 아니어도 뭐 많이 구하지, 사실. <laughs>
아니야, 이거 하드 서바이벌로 구하기 힘들어.
에이, 쟤다 먹은 게 다 반팔이야.
<laughs>
어, 똑같은 반팔이더라. 그래, 그냥 원래 입은 옷이 작더라. <laughs>
그러니까, 아이,
언니 얼굴이 잘생겼으니까 괜찮아.
그래.
그럼, 존잘러잖아.
뭘 춥겠어? 잘생겼는데.
<laughs> 잘생기면 춥지도 않아?
<laughs>
그럼.
얼마나 좋아. 아, 살맛 나겠다, 야.
그럼. 우린 못생겨봐서 맨날 추운 거야. <laughs>
그럼.
어, 다 젖었다.
나도 못 사 먹.
아, 올라가서 뛰어보자. 비행기로.
어, 다 만들었어?
됐다, 됐다, 됐다. 어디 봐. 아이, 좋아. 나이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보자.
아, 씻어야 되는데.
아이, 좋아.
야!
뛸 수 있어? 어.
야!
그럼, 아이고, 야, 뛰고도 남지. 사실 옆에 바짝 붙어있는 나무에다 하려고 그랬는데, 줄이 안 돼. 줄이 비행기를
어, 안에도 들어올 수 있고.
관통하더라고.
아, 좀 씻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감염돼 죽.
물도 떠와야 되는데? 바다가 어디야?
저장 한번 하고.
1번에.
여러분 저장을 생활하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말이다.
네.
메인군. <laughs> 아, 거북이 등껍질 없고.
이제, 거북이 등껍질 찾으러 가자.
아, 여기 큰 부락이네. 여기 밑에 저거 있는 데잖아.
바로 옆집에 큰 부락.
지도?
어. 여기 바로 지도 있는 동굴이잖아. 파밍 시작하고 잽싸게 동굴로 들어가야 되겠다. 이 새끼, 얘네들 집 털렸다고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주 천들은 남아도네.
근데 상당히 무섭네.
벌써 게임인데. 덤벼.
항상 무서워했었지.
우와, 의자 부럽다, 얘들아.
나 덤벼.
누가 있어? <laughs>
아, 깜짝아, 씨.
나야. 어이, 깜짝아.
승객, 승객.
얘들아, 여기 소다.
<laughs>
소다. 널렸다. 축제로구나.
유후.
소다 안 되네. 하나 먹고 가.
마셔, 마셔.
소다 하나 먹고.
응, 그래도 못 줍네. 응, 때려쳐.
어, 끈, 끈.
됐어.
우리는 언제 이런 곳에 살아보나.
빈 거야?
굳이 이런 데서 살라 그러냐? 무섭게.
<laughs>
와, 무서워, 언니. 안락하구만.
강해졌어, 쟤. 여기 소다. 와.
여기 소다 천지야. 우리 소다
그러네.
어, 여기도 많다.
짱 좋다.
어차피 지금 못 먹으니까 비행기에서 이따가 일로 오면 되겠네.
그래.
가질러.
응.
어.
소다 부족하면 여기로 오면 돼.
좋네. 여기도 소다야. 웬일이야? 천지 빽깔이 널렸구만.
어, 박스도 있네.
그러게.
야.
여기도 소다고. 이건 뭐야? 아, 이거 저거구나.
다 소다야. 아, 그리고 뭐 작은 거기에는 그거 나오던데, 그
뭐?
초코바.
<gasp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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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디야, 어디야?
소리 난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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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보여, 아이디?
어, 보여.
어, 어.
응, 여기, 여기.
나는 애들 발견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간다.
소리, 소리.
소리가 들렸어. 소리가 들렸어.
난 왜 소리야? 아, 나 이어폰 안 껴서 그렇구나.
<laughs> 난 이어폰이야.
나 이어폰 안 꼈어.
언니 소리 크게 해놓나 봐.
이어폰이나 갖고 이어폰이 어디 있더라?
됐어. 됐어. 들어왔어.
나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 이어폰 안 꼈다고.
아, 깜짝이야. 아유, 대체, 씨.
이 언니 진짜 씨.
아,
<laughs> 소리 안 들린다며, 보이 언니 씨야.
아우.
나는 그 땅콩 언니 아이 깜짝이야 이 소리에 더 놀. 나는 부시는 소리 별로 안 크거든.
아우. 아우, 난 부시는 소리가 너무 커. 난 왜 이렇게 무서워. 나 저 부시는 게.
오, 술 있어.
그래, 술.
아이, 뭐야!
<laughs> 왜 혼자 오이 오이 이러고 있어.
지도네, 지도.
여기 지도하고 또 뭐 몇 개 더 가져갈 수 있긴 한데. 여기 동굴이 꽤 넓더라고.
응. 밑으로 내려가?
어, 밑으로 내려가면 돼. 내려가서 거기 앞에는 없고 코너 돌면 한 놈 있을 거야 아마.
나침반.
뭐야.
아,
이 밑에 없다고?
응, 거기는 없고 그 밑에 내려가서 조금 코너 살짝 돌면 앞으로 한 뭐 몇 미터 가다 보면 코너 돌면 거기 한 놈 나올 거야.
한놈 나와?
어. 거기 코너 돌면 거기 코너 조심해. 응.
왜 하고 뒤에 있어?
뭐야 거기 코너 조심하라니까. 스리 야 스리야 너 안 무섭다며. 나한테 뭐가 무서워 언니 이래놓고서 왜 이러는 거야?
아니야, 그건 로시 언니야.
어, 나야?
아, 아까 니도 그러지 않았니?
아니야.
시선 마.
나는 그런 말은 절대 하지 않아. <laughs>
그랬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왔다.
어, 왜 이렇게 소리가 작지? 애들 소리 하나도 안 들리네.
저 어디까지 올라가? 지가 알아서 마중 나오네 일로.
아이, 저거, 씨. 어딨어? 오, 어머머머머, 세상에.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주 그냥 난도질을 하는구만.
아파, 아파. 누가 날 이렇게 때리는가?
<laughs> 나다, 나다.
아, 일단 말릴까 얘를?
응.
여기다 하나 주워놓고.
옆에가 그거니까.
아! 누가 날 자꾸 때리는가?
나.
저자예요 저자가.
피가 다 나.
이거 왜 자꾸 때려지지?
옆에 붙어있으면 그렇지 뭐. 됐어요 만들어놨어. 널자 이제.
어? 박쥐 때려지네?
어떻게?
아, 그래?
어, 투명에 매달리는.
죽어 그러면?
오! 오!
떨어지는,
헐.
바닥에 떨어졌잖아.
근데 아무것도 못하네?
먹을, 먹을 순 없지만.
아, 니네한테만 보이는구나. 나는 안 보인다.
아, 그래?
어, 박쥐가.
떨어뜨린 사람만 보이나 보네?
오!
우와.
어, 그런가 봐. 근데 주워지지가 않아? 나는 없어.
아니, 뭐야.
아니, 사진 못 찍는 건가? 너 뭐 있어? <laughs>
<laughs> 바깥이 보여서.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응.
쓰리 버리고 가야지.
응. 여기가 동굴이 상당히 넓어서 여기 몇 마리나 있을까? 많진 않을 것 같은데. 어? 누가 페인트 칠했니 벌써?
나 칠했어.
나도 칠했어.
이놈의 새끼.
난 안 칠했어. 나만 다구리 당하겠네 이거. 큰일 났네.
뚫어라. 너와 나의 눈높이. 뚫어.
꿀어!
<laughs> 저 꿇어있는 애를 때린다. 세상 잔인하게.
나는 가서 얘를 말려놓고 오겠어.
어쩔 수 없어. 왜 이렇게 안 썰려? 옆으로 누워있어서 그런가?
아우, 이 머리 누가 널어놨니?
즐겨. <laughs>
먹으려고? <laughs>
그냥 비어있길래.
이제 일로 가면 돼.
아, 여기?
글로 내려가면 돼. 로시 저기서 오네.
왔어.
<laughs> 여기 쪼그려뛰게 벌 받냐? 기합 받아?
먹을 거
그러게 초코바 하나 먹고 가야겠다.
쪼꼬바도 있어?
없어?
어.
있어.
줘?
나는 없어. 지금 반피라서, 있으면 하나만 줘.
두 개 있어.
Thank you. 됐어. 일단 하나 먹고 좀 이따 저거 꼭 걷어가자. 우리 식량.
맞아, 우리의 식량.
저거 없으면 이제 됐지. 게임해. 뭐 하기는.
왜매?
여기 뭐야? 여기, 아, 여기, 여기 저기 있는 데잖아.
없어.
맥반석이.
가자. 아니야.
가서 여기까지 끌고 와야 되는데, 쟤. 와, 니네 그건 또 조명탄 또 어디서 갖고 왔냐? 아까 거기서 다 돌았구나.
응.
나는 천구안이라고 천 때문에 왜 그러고 있었나 몰라. <laughs> 아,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쟤네를 저거 하지? 술하고 천만 있으면 될라나? 아, 무서운데.
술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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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얘를 잡아야 돼. 여기 뭐 있는데.
저기 가면 이제 파밍.
아, 쟤를 어떻게 잡지? 이 상태에서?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화염병 만들어야 되겠다.
조명탄은 안 맞나?
안 맞지 않나?
얘도 불인데.
아, 얘, 쟤 상처 하나 없다, 야, 얘가.
좋아, 그럼 가서 한 대 때리고 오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만들었어. 만들게 만들었는데.
화염병 만들고 있어야지, 위에서.
안 따라왔니?
여기 올라와?
아,
아, 기분 나빠.
응?
오, 떨어져, 왜?
조심해야 돼. 여기 쭈그려 앉아서 저걸 해야 돼. 올라와. 요것 봐라. 요 새끼 봐라.
어머머. 아싸.
얘는 확실히 불이 센 것 같아. 아, 꼭 던지면은 왜, 씨.
그러니까 저거 던지면서 그런가?
아, 딴 데로 가. 아.
내려와. 뭐 밑에서 위에서 그러고 있어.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조명탄이라도 던져봐.
난 조명탄도 없어.
조명탄?
나 일단 스낵 좀 하나 먹고. 그나마 있는 스낵이라도 좀.
어디 있는 거야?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잘못 던졌어.
4번, 1번.
싸. 뭐 또 이렇게 앞까지 아쉬운 거죠. 에이씨. 밟아. 밟아! 아씨! 마지막 동영상인데, 이거. 마지막인데, 이거. 없는데, 이제.
아유, 씨.
에이씨, 없는데.
제발. 아유, 야. 됐다. 겨우 한 대 맞췄다.
나도 없는데.
겨우 한 대.
난 끝.
기다려봐.
나도 없어.
내가 남은 게 있을 거야.
이제 칼질밖에 없어.
아, 이거 스프레이도 되잖아.
어, 맞아, 맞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근데 이건 가까이 있어야 되지.
어, 가까이 가야 돼.
아, 무서운데.
스프레이가 있어?
어, 헤어스프레이.
아, 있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우!
어, 들었다.
오유, 잘했네.
어, 뭐야, 나도 이거.
나 라이터도 안 켜고 스프레이 뿌리고 있네. <laughs>
<laughs> 아, 머리 하라고?
아, 그냥 뿌린 거야?
어, 머리가 없는데, 저게.
여기 한 마리 더 있지 않나? 아, 저 애기 오네.
아,
향기 나라고 뿌려줬네.
한 마리 더 있으면 난감한데요.
한 마리 더 있지 않나? 아이, 깜짝이야, 이 새끼야. 어디까지 올라와, 이게.
에휴.
겁대가리 없이.
아, 음료만 오지게 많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아쉬움 없이 진짜 그득, 와, 그득그득하네.
아니, 야, 스낵 줘. <laughs>
어, 이쪽에 있겠지 뭐.
저쪽은 없어? 저 반대, 저기는?
거기는 없고, 일로 이제 가면, 일로 가도 또 나오지, 뭐.
어,
어휴, 어휴, 야, 저리. 아유, 진짜.
이 언니, 이 언니, 이 언니. 파괴자야, 아주 그냥.
정말 세상 무서워 죽겠네, 아주.
어, 테이프.
아까 스리가 얘기했던 데가 어디야? 여기 없어, 이제 여기 또.
아, 여기야, 여기 나 있던 데. 어, 깜짝이야. 야, 움직이지 마.
<laughs>
<laughs> 안 들어가야 돼?
없어, 없어. 거기는 길이 없어.
이제 나가지.
이제 올라가거나 여기 한 바퀴 돌아도 없어. 가서 이제, 음식이나 좀 갖고 와보자.
우리 그 음식 있는데, 그 뭐야, 널어놓은 데
나도 지금 딸피 돼갖고 있네.
인가.
여기 뭐지? 어머!
왜 이래? 아, 떨어졌어?
어.
죽었어?
아니, 죽진 않았어. 엄청 높네.
죽지 않았으면 그냥 갈게.
어, 고맙다.
<laughs>
아, 이거 템파밍이네.
아, 파밍 안 돼, 거기?
응, 오지 마.
여기 이제 나가는 길, 아까 그 나가는 길, 여기가,
얼굴 왜 이래?
어머, 이게 왜 이래? 뭐야?
<laughs>
<laughs> 잘생김을 못 벗, 아, 여기 아니잖아.
여기 이제 파밍했으니까 나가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저기 문 나갔을 때 우리가 맥반석 저거 하고 왔잖아.
응.
거기 나 올라가는 길이 있었고.
길을 모르겠어.
어. 일로 나가면 돼.
<clears throat> 아,
아까 우리 왔던 길. 여기 널어놓은 거 방금 니 집어왔잖아.
그럼 널어놓은 건 어딨어?
안 집어왔어?
응.
언니는 안 잡아왔지.
아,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우리만
난 바로 파밍 가서.
어. 아, 그래서 네가 오라 그랬구나. 아유, 아유, 아유.
<laughs> 관절이 안 좋아.
아유. 그러니까. 여기, 여기. 우리 좀 담았어. 니 이거 다 담을 수 있으면 담아가라. 팔 두 개밖에 없네. 좋아하는
응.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지?
아까 여기 왔던 길로. 일로 와. 여기 와서 아까 그 맥반석 죽였던데 거기 위에 올라가는 길.
어머머머, 이 언니 뭐야?
이거 박쥐 죽여줘.
아, 그러네.
죽이면 뭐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아무 쓸데가 없네, 그 새끼.
아, 소리 안 나겠지?
아.
저 박쥐 소리 때문에 내가 아주 질렸어, 진짜.
<laughs>
난 딴 거 안 놀랐는데 그 박쥐 소리가 진짜 들을 때마다 놀래. 왜 이렇게 음량을 크게 해놓은 거야?
땅콩님 그거 돌 부수는 소리.
그러니까.
<laughs>
여기 아무것도 없지 않았어?
그거는 많이 한 사람도 계속 놀랜다더만.
아, 그래?
어.
아, 소리가 너무 커, 음량이 이거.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었잖아.
여기가 저기잖아. 여기가 우리 쭉 직진해서 맥반석 죽였던 데잖아.
나간다고?
여기 위에 그거 있잖아.
어.
줄. 나가는 길. 근데 신랑이, 어?
밤이잖아. 밤 아니야?
모르지? 뭐 가봐야 알지 뭐.
응.
여기 어디지? 여기 좀 세워놔야 되겠다. 아까 거기는 좀 이따 나중에 세우고.
여기 어디지?
여기
광활하다, 광활해. 우리 집은 어디?
물이다, 물. 물이야.
여기를 초록색으로.
바다는 아닌데 바다를 찾아야 돼.
여기를 초록색으로 해놓고, 좀 이따 저기는 기회 되면 가서 초록색 세워놓고.
어, 옆에 있네, 이거.
어디지?
부락.
<clears throat> 바다를 찾아야 되는데.
그러게 말이야.
여기 도대체 어디야?
어, 쟤 돌아다닌다. 두 마리 있다.
아, 꽤 멀리.
우리 이거 뿌렸잖아. 발랐는데 설마.
우와, 소리 봐.
아, 그래도 무섭다. 발랐어도.
와, 소리 봐. 우리 보고 반가워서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야? 와, 동굴이 상당히 멀었구나.
이거, 이거 발랐는데 니네 설마 다른 부족이라고.
아, 여기구나. 여기 큰 부락 여기구나. 여기 거의 다 왔네.
여기다, 여기다.
뛰질 못하니까 답답하네.
페인트가 계속 파밍.
물에만 안 들어가면 되지 이제. <laughs> 내 몸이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도 모르고 있다. 야, 뭐 묻었다, 피 묻었다 가서 닦아라 이제 이러고 맨날 들어가자. 똑같이 1번 세이브로.
여기 좋네?
야.
기름도 이거 계속 파밍되고.
참 겁도 없이 오다가 또 저기 들렸다 온다 또.
얘 뿌렸잖아. 안 죽이는 거 아니야?
뿌렸어. 아, 뿌렸어도 무서운데.
그러니까 난 뿌려도 무섭던데.
무서운데. 뒤에서 꽥꽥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하루 이틀 보는 사이야 우리가. <laughs> 얼굴 다 이제 익혔지.
아, 그건 그래.
아, 여친이나 만나고 와, 언니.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전 여친이나 한번 만나고 와.
아, 여기 왔네, 여기.
왔어? 그래, 걔가 안 올 리가 없지.
그래. 얼마나 반가웠으면은. 잠깐 오는 길에 바다가 없었잖아. 아, 잠깐 지도.
여기 케이크 있다, 케이크.
아, 여기서 조금만 나가면 바다. 아, 여기 바다네. 여기서 조금만
어느 쪽으로?
지도 펴보면은 조금만 저쪽으로 서쪽으로 가면 서쪽이나 북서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도 바다 나올 거고. 좀 뛰어야 될라나? <laughs> 조금만이 아니라 좀 뛰어야 될라나?
모르겠네, 나는.
한번 가볼까?
저 지도를 봐도.
아, 일로 직진하면 나오는데. 가보자. 아, 거북이 등껍질 필요해. 물 때문이라도. 아, 여기 소다가 있어.
아, 나 지능 고쳤어.
잘했어.
그래, 돌고래 떼주고.
<laughs> 돌고래 떼주고.
오, 어떻게 해야 난 돌고래 떼주고 있어서는 안 돼. 있어서는 안 돼.
오츠크에 돌고래 떼주고.
그럼, 그럼, 그럼.
<laughs>
하는구만.
그렇지. 야, 무도는 그래. 나도 할 말이 있다고. 많다고.
아, 요즘에 무도 되게 많이 올라왔더라고, 막.
아, 뭐가 내용이 많다고?
응.
아, 무도는 찾으면 언제든지 있지. 좋지.
아, 다시 진짜 무도나 했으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해서 거북이를 찾으면서,
여기 거북이가 잘 안 나오더라.
여기 해변 넘어가야겠다. 애들을 피하면서, 거북스를 찾으면서, 옆으로 개걸음을 치면서.
오, 스낵바가 여기 있다.
스낵 주웠다고?
어.
우와. 제주도 좋아.
저 바다 쪽에 뭐가 있길래 주웠어.
<laughs> 돌멩이 아니었어? 난 돌멩이인 줄 알고 그냥 있는 것도 다 버리고 왔는데.
스낵바.
어, 용감한 자매들 같구만.
근데 거북이를 못 찾았다. 지금 거북이 찾는 김에 가면서 그 빅토리 그 잠수함 있는, 잠수함이래네. 잠수복 있는 데로 가고 있긴 한데.
음.
거북이.
야, 어떻게 해가 이렇게 순식간에 뚝 떨어지냐.